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강력한 노트북으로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십이 세대 인텔 코어 i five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사천오십 그래픽 카드가 만나 뛰어난 성능과 그래픽 처리 능력을 자랑하며 어떤 작업도 빠르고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해 멀티태스킹이나 엔터테인먼트 감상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든 최상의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레노버 이천이십사 LOQ e 일오아이에이엑스 구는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져 여러분의 스마트 라이프를 완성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